예, 오늘 한나라 예기비 교재 이제 12페이지에 이 거울경자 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거울경자. 세금자가 좀 독특하죠. 예. 옛날 자형 모습인데 옛날 전서 자형이 그대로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예. 뭐 거품집의 형상이라는 설도 있어요. 예. 요 마침내 경자는 이제 악공이 연주를 마치고 이제 일어서는 모습에서 마침내 연주가 끝나다 라는 뜻이 있습니다. 합쳐지면 거울경이 되죠. 금속으로 만든, 옛날에는 이제 청동거울 해가지고 금속으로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 얼굴 한자. 위에 가로획이 짧고 점도 아기자기하죠. 예. 근데 밑에 가로획은 조금 길게 썼고요. 또 띄워서 왼쪽으로 획을 그었고, 예기비는 가는 획이 많이 주로 쓰이네요. 근데 가늘지만 약하지 않아 보이는 게 참 대단한 겁니다. 예. 예, 새로 썼다는 건데, 예, 그만큼 이제 철필이란 뜻이죠. 예. 예, 성시씨.
그 다음에 성스러울 성자. 갑자기 또 핵이 굵어지네요. 예. 뭐, 긴 세월 동안 풍파에 의해서 뭐, 더 깨졌을 수도 있고, 아니면 원래 의도로 굵게 썼을 수도 있고, 예기비 특징이죠. 위에 부분을 점처럼 표현한다는 거. 사신비나 의령비는 좀 긴 획을 표현하는데, 그 다음에 시아비 구자. 그 시아비 구자 소리 부분에 해당되는 이 절구구자가 위에 있는데, 본래는 이제 옆으로 갔죠. 예서에서는. 예. 옆으로 길게 내려 쓰는 글씨다 보니까 아마 위치를 왼쪽으로 옮긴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글자 구성을 위치를 바꾸기도 해요. 예. 글자의 예술성 때문에 예, 바꾸기도 합니다. 근데 아무나 바꿀 수는 없어요. 많은 연구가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아야 됩니다. 전서 대가들 중에 많이 있는데 당나라 때 또 전서 대가 중에 이양빈이라는 분이 계세요. 이양빈 선생님께서 쓴 전서도 유명한데 어떤 분은 이양빈 선생의 전서가 좀 잘못된 부분이 있다고 지적한 분도 계세요. 예. 그것처럼 나중에 평가를 받아가지고 인정받는 경우에는 괜찮은데, 예, 그렇게 좀 안 좋은 평가를 받으면은 이제 대중성이 떨어지는 거죠. 예, 그래서 아무나 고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예, 집가자, 그 다음에 살거, 그 다음 노나라 노자. 개인적으로 노나라 노자는 을령비 노나라자를 선호합니다. 위에를 많이 길게 늘어서 가지고 멋있는데, 예기비는 이걸 길게 늘리진 않더라고요. 그 다음 친할 친자, 어버이 친자. 그 다음에 마을리자. 마을리자가 상당히 어려운 글자예요. 이 표현하기가.
그 다음에 아우를 평자. 예, 너무 빼조개 나왔네요. 예수도 너무 빼조개 나오면 안 좋죠. 그 다음에 직공자. 아, 배서관자네. 죄송합니다. 네, 또 성의성자. 그 다음에 왕비비자. 왕비비도 되는데요. 이 원래는요, 그 신을 모시는 여자 있죠?
이게 신녀. 원래는 신녀 비자예요, 뜻이. 근데 나중에 이제 신권이 제정일치 사회 되면서, 예, 왕에게 귀속되면서 이 신녀도 이제 사라지게 되겠죠. 예, 결국에는 왕권에 흡수돼 버리니까. 그래서 왕비 비로 쓰이는 거예요. 원래는 신녀였는데 왕의 여자가 아니라 원래는 신의 여자였어요. 예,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예.